주제 3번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6기 전문강사 원윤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요. 저는 2004년도 30 중반쯤에 근육병 판정을 받았습니다. 비장애인일 때는 락그룹 일렉 기타를 쳤던 뮤지션이기도 했었습니다. 안 믿어지시죠? 네, 저도 거울을 보면, 제 자신을 보면 가끔 깜짝깜짝 놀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예, 이렇게 장애인이 되어서 강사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강의의 주제는요. 인권의 개념, 두 번째 장애인 차별금지법, 세 번째 정당한 편의 제공입니다. 자, 인권은 뭘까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죠? 혹시 선생님들 중에 인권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분 혹시 계실까요? 아, 네. 뒤에서 세 번째 선생님. 아, 네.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네. 예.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인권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는 당연하고 기본적인 권리죠. 우리나라 헌법 제10조에도 담긴 내용입니다. 또한 외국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에서는요, 장애는 손상을 가진 사람과 장애에 대한 사회적 인식과 환경적 장벽 사이에 상호작용에서 유래한다고 합니다. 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자, 제 사례를 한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2년 전 땡땡땡 회사에서 장애인 일자리로 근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상처받은 것도 있었고요. 예, 왜냐하면요, 장애인이 접근하기 불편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장애인 화장실이 없어서 제일 크게 불편했었고요. 일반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아야 되고 용변을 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많은 상황에서 보시다시피 제가 손이 움직이질 않아서 항상 활동지원사를 대동하고 있는데요. 활동지원사 선생님이 가방 뒤에서 소변통을 꺼내서 소변을 봐야 됩니다. 그 과정을 일반 화장실에서 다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 정말 좀 창피스러웠습니다.
장애인 화장실이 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휴식 공간인데요. 점심시간 끝나고 휴식을 취해야 되는데 휴식 공간이 없어서 복도 끝에 창문을 부끄러움이 바라보고 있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휴식 공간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로 말씀드린 게 바로 인권 침해 사례에 해당의 사항이 되겠습니다. 바로 장애인 접근성 부족입니다. 그리고 직장 내 근무 중에서 임원 중 한 분이 저 포함해서 장애인분들이 몇 분 많이 있었는데요. 읊조리면서 아니 일할 사람이 있어야 같이 일을 하지, 너무 힘드네, 이렇게 소리를 내시는 거를 다 들렸습니다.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좀 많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장애인 차별적인 말이 나온 것 같죠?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차별이란 인간은 성별, 나이, 출신 국가, 장애 유무에 따라서 다양한 특성을 가집니다. 이 중 특정한 특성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개인이나 집단을 부당하게 배제, 구별하거나 불리하게 대우하는 행위를 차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특히 장애인 차별 중에서는요, 직접 차별과 간접 차별이 있는데요. 아까 같은 사례가 직접 차별로 상처를 받은 경우라고 되겠습니다. 장애인을 장애 사유로 정당 사유 없이 제한, 배제, 분리, 거부 등에 의하여 불리하게 대하는 경우. 그런데요, 현실상 제가 경험했던 것 중에서는 간접차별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간접차별은 형식상으로는 불리하게 대하지 않지만 장애를 고려하지 않는 기준을 적용함으로써 장애인에게 불리한 결과를 초래한 경우입니다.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현행법에서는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2008년 4월 11일 시행이 되었습니다. 내용은 모든 생활 영역에서 장애를 이유로 차별을 금지하고 장애인의 완전한 사회 참여와 평등권을 보장하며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 실현을 위해 실행된 법입니다.
저는 친구들을 자주 만나는데요. 가끔 김포공항 롯데몰에서 약속을 잡아 많이 만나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집 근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지하철을 이용을 하는데요. 지하철을 타고 있으면 맨 앞에서 저를 계속 빤히 쳐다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럴 때는 저도 어쩔 줄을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빤히 쳐다보는지. 그럴 경우가 좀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지하철에 내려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줄을 서야만 합니다. 그러면 옆에 줄을 서는 분이 바로 뒤에서 휠체어가 멋지다 어쩌다 하면서 자꾸 휠체어를 만지는 거예요. 저는 예쁘다 이러면 기분은 좋은데요. 앞에 이렇게 보시면 휠체어에는 조그 셔틀이라는 운전할 수 있는 운전대가 있습니다. 요걸 건들면 앞에 사람이 발목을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좀 조마조마합니다. 사고도 많이 난 적도 있고요. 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는 차별금지 대상에 속하는데요. 장애인은 당사자뿐만 아니라 장애 아동의 보호자, 후견인, 장애인을 돕기 위한 자, 보호견, 장애 보조기구의 정당한 사용도 포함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제, 정당한 편의 제공 거부입니다. 아까도 직장 내 경험상 장애인 화장실이 없어 불편한 점, 엘리베이터가 내 공간이 작아서 힘들었던 점, 휴식 공간이 없어서 힘들었던 점, 이 부분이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인에게 정당한 편의 제공을 거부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TV 드라마에서 좋아하시죠? 요즘은 코로나 이후에 스트리밍 서비스 OTT도 많이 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특정한 장애 유형에 초능력적으로 묘사한다거나 너무너무 불쌍하게 보여준다거나 광고를 허용 조장하는 경우, 광고에 의한 차별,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 등에 관한 법률에도 있습니다. 제4조 제1장 제4호에 있습니다. 한번 시간 나시면은 찾아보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많이 지루하셨죠? 선생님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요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1번 인권의 개념, 2번 장애인 차별금지법, 3번 정당한 편의 제공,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개인적으로나마 앞으로는 장애인 근로자 채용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비장애인 분과 차별 없이 안정적인 근무 여건 조건에 조성이 확립하여 같이 생활하고 살아가고 싶습니다. 직장 내 근무하시는 선생님들 강의 들으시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